이천이십사 년 대구 경북의 입주 예정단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대구 경북에 참 많은 수의 입주 예정단지가 있습니다. 대구에는 이만 이천사십칠 세대 입주 예정이고요. 경북에서는 이만 이천구백육십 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 이 수를 입주월과 세대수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보고 계신 표는 이천이십사 년의 대구 입주 예정단지입니다. 색깔을 칠해뒀습니다. 초록색 단지는 그냥 그런 곳, 노란색 단지는 주목해볼 만한 곳, 주황색 단지는 중요한 곳 이렇게 표시해봤습니다. 색깔이 없는 곳은 평가를 필요로 하지 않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구의 경우에는 매월 꾸준하게 입주 물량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지속적으로 공급이 이루어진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뒤에서 분기별로 상세하게 입주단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요. 대구 입주 예정단지의 경우에는 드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곳들을 촬영했으니 현재 기준으로 입주 예정단지의 모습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경북의 경우에도 입주 예정단지를 정리해봤습니다. 경북에서는 노란색과 주황색으로만 표시를 했고요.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주목해볼 만한 단지, 주황색의 경우에는 중요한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경북의 경우에는 연말에 포항을 중심으로 펜타시티 대거 공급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지역별로 공급이 분산되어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단지들이 몇 군데 입주하기 때문에 뒤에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대구입니다. 이월에 대구 용산자이와 범어 우방 일 차 아파트 재건축 이 두 군데가 가장 중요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죽전역 에일리넷들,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 동대구역 센텀화성파크드림이 그 다음으로 중요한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죽전역 에일리넷들의 경우에는 죽전역 북쪽에 위치하게 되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죽전역 인근에서 아파트 대단지는 흔하지 않기 때문에 죽전역 에일리넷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분명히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죽전 인근에서 용산 일대가 아파트가 많이 입주해 있는 위치들이다 보니까 선호도가 높았던 것은 사실이라고 하겠습니다만, 이곳은 나이가 많이 들었고 사람들은 신축을 선호하기 때문에 죽전역 북쪽에 인접해 있는 죽전역 에일리넷들도 충분히 관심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대구 용산자이 같은 경우에는 죽전역 엘리넷들보다 조금 더 가까이에 위치한 곳이 되겠는데요. 용산에 기존 거주하셨던 분들도 대구 용산자이를 입주하실 만큼 선호도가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달구벌대로에 굉장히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점이 그 선호도를 조금 더 돋보이게 만드는 것 같고요. 아래쪽에 감삼동 주상복합 라인에 비해서 빽빽함이 없다는 점이 용산자이의 장점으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의 경우에는 북구 고성동 라인에서 좋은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힐스테이트이기 때문에 분양가가 좀 높더라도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가 반영될 수 있다라고 하겠고요. 그러다 보니 값을 더 치르고서라도 힐스테이트로 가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범어 우방 일 차 아파트 그러니까 범어 아이파크의 경우에는 부상하고 있는 범어동의 위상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 곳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곳의 분양가가 얼마가 책정될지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향후 수성구의 시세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목해볼 만한 단지가 될 수 있겠죠. 분양가가 잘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이곳은 신암뉴타운에서 대장 역할을 할 수 있는 두 개의 단지 중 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하늘채와 더불어서 센텀 화성파크드림이 신암뉴타운 내에서 좋은 입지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과 이안 센트럴 뒤를 이어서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이 어떤 시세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분양가가 좀 높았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미분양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잘 해소되고 시세 흐름도 꾸준하게 이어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해봅니다. 다음으로는 이 분기에 대구에 입주하는 아파트입니다. 더샵 디어엘로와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이 중요한 단지가 되겠고요. 대구역 오페라 스위첸과 호반 서밋 수성이 그 다음으로 인기 있는 단지가 될 수 있겠습니다. 죽전 인근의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이 차와 힐스테이트 감삼 센트럴, 달서 에스케이뷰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더샵 디어엘로입니다. 사월에 입주 예정되어 있지만 사실상 입주장이 없을 것 같은 단지 더샵 디어엘로가 되겠습니다. 이미 선호하는 타입인 팔십사 씨 타입의 경우에는 칠억 원을 넉넉하게 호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동구 안에서도 수성구에 가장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점과 벤처밸리 네거리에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것이 더샵 디어엘로의 가치를 높여주는 요인이 되겠습니다. 더샵 브랜드도 좋을 수 있고 대단지도 좋을 수 있겠죠. 동대구역까지 걸어서 가기에는 좀 멀긴 하지만 그래도 가는 길이 심심하진 않을 겁니다. 상권이 풍부하기 때문이겠죠. 한편 바로 뒤에 위치한 동대구 비스타동원에 비해서 금액대가 많이 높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매도자분들의 안 팔려고 하는 심리는 이해가 되지만 더샵 디어엘로의 금액과 이편한세상 범어의 금액을 놓고 비교해본다면 이 라인에서 어디가 조금 더 선호될 수 있을지, 가성비를 갖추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곳은 나이가 많이 들었고 여기는 신축이니까 신축의 선호도가 높은 대구에서는 아무래도 디어엘로를 선택하려고 하는 분들이 더 많지 않겠나 생각해보게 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의 경우에는 태평로에서 대장 역할을 할 수 있는 중요한 단지라고 할 수 있겠죠. 힐스테이트 대구역과 함께 도원 센트럴은 시세를 리딩해야 하는 막중한 책임을 안고 있는 곳이라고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에비뉴가 이곳의 상가로 위치하게 되겠고요. 달성공원역에 인접해 있는 점, 수창초등학교에 가까이 있는 점, 수창공원이 바로 옆에 위치한 점들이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 향후 대구권 광역철도가 개통이 된 이후에 원대역이 인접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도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의 가치를 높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사십 층을 넘는 초고층의 경우에는 대구 안에서도 굉장히 희소한 케이스가 되기 때문에 유니크함이 더해져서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의 가치는 높아질 수 있겠다, 이렇게 기대해보게 되겠습니다. 대구역 오페라 스위첸의 경우에는 고성동 사총사 중에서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 다음으로 브랜드 선호도가 있는 곳이 되겠고요. 날개 라인의 경우에는 조망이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라인이 되겠습니다. 물론 앞쪽으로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가 들어오게 되면은 가리는 라인이 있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임장을 가보시고 현장을 판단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쪽 날개에서는 수창공원으로 조망이 나오는 라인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삼동의 주상복합 라인, 그 중에서도 이 중간에 위치한 두 개의 단지는 사실 햇빛을 볼 수 없어서 조금 걱정되는 곳이긴 합니다. 위치로 보았을 때는 죽전역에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점이 장점일 수는 있겠는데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빽빽한 느낌도 들고 햇빛도 들지 않아서 이 거주 여건으로는 괜찮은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세는 잘 나갈 것 같은데 뭔가 내 집이라고 생각하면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남쪽으로 위치한 달서 에스케이뷰가 대단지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성비와 거주 여건을 갖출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인근에는 개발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분위기는 좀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입지 전체가 조금 더 신축으로 바뀔 수 있겠다 하는 기대를 할 수 있겠고요. 무엇보다 장기동의 먹거리촌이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점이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는 크게 걱정이 없겠다 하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황금 네거리에 인접한 호반서밋 수성의 경우에는 황금역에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점이 장점이 되겠고요. 단지 배치도는 전혀 예쁘지 않아서 아쉬움이 참 많이 남는 곳인 것 같습니다. 이곳도 해가 들지 않는 라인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임장 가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날개 라인 한 곳에서만 조망이 나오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삼 분기입니다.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와 만촌역 태왕디아너스를 살펴볼 수 있겠고요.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보다는 만촌역 태왕디아너스가 당연히 중요한 단지가 되겠습니다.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의 경우에는 입지적으로는 참 애매한 곳에 있는 것 같습니다. 효목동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뭐 향후에 재개발이 된다 뭐 이런 것들로는 기대를 해볼 수 있긴 하겠지만 막상 가보면 어떤 단차도 좀 큰 것 같고 상품성도 좀 모자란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한편 최근에는 프로모션을 공격적으로 진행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이 매수 심리를 자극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뭔가 저는 효목동이 거주하기에 괜찮은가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것 같고, 오히려 메트로팔레스 쪽이 구축이긴 하지만 리모델링해서 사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신축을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비슷한 금액대에 동대구 비스타동원이 있으니까 초등학교 인접해 있는 이곳이 어쩌면 조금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대구역까지 걸어가는 것은 굉장히 무리가 있기 때문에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는 잘 한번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촌역 태왕디아너스의 경우에는 만촌역 인근에 인접해 있는 단지이자 달구벌대로와 수성구청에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초등학교 배정은 별로 좋지 못하지만 사실 범어사동, 만촌 삼동, 만촌 네거리에 들어가서 산다라고 하는 것은 학교 배정과 동시에 학원가를 누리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깃든 것이기 때문에 이 수성구청의 학군을 바라보고 오시는 분들의 수요는 꾸준하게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무엇보다 길 건너 위치해 있는 소형 단지들도 입주장 때 큰 풍파 없이 잘 넘어갔기 때문에 만촌역 태왕디아너스의 경우에도 큰 무리 없이 시세 흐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사 분기의 대구입니다. 힐스테이트 만촌역, 만촌역 태왕디아너스와 함께 중요한 단지가 되겠고요. 중흥 S클래스 센텀포레가 그 다음으로 노란색 위치하게 되겠고, 대봉 서한이다음이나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만촌역의 경우에는 만촌역 태왕디아너스와는 약간 다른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힐스테이트 만촌역의 영상을 보시면 이 거리가 얼마나 좁은지에 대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일조권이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해보게 되고요. 물론 입지적으로 보았을 때에는 만촌역에 조금 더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점이 장점이 되겠지만 이러한 상품성 때문에 언제나 깔 수밖에 없는 곳이 힐스테이트 만촌역이 아닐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그래도 힐스테이트라는 브랜드나 만촌역에 인접해 있는 신축단지라고 하는 점에서는 플러스 요인이 있는 것 같고요. 어쩌면 분양가가 높아서 가지지 못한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만큼 손가락질을 많이 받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입주민분들의 유대관계는 내부적으로 조금 더 끈끈하지 않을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중흥 S클래스 센텀포레의 경우에는 현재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는 단지가 되겠고요. 이 호선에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점이 메리트가 될 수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두류동의 경우에는 재개발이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공급이 지속적으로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 분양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점 등이 향후에 중흥 S클래스 센텀포레의 가격을 만들어주는 요인이 될 것으로 생각해보게 되고요. 인근의 청라언덕과 두류역이 위치해 있다라고 하는 점, 이 두 곳의 금액대가 굉장히 높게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이 중간 라인에도 어느 정도 물이 들어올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의 경우에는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과 고성동 사이에 위치하는 입지가 되겠고요. 세대수가 조금 작긴 하지만 브랜드가 있으니까 한번 살펴볼 만한 것 같고, 기찻길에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점은 마이너스 요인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원대역은 확실히 가까이에 위치하겠네요. 대봉 서한이다음의 경우에는 대봉동에 위치하는 신축단지가 되겠고요. 뭔가 애매한 위치, 애매한 상품성, 좀 높은 금액대 이런 것들 때문에 선호도가 좀 떨어졌던 단지가 되겠습니다. 향후에 명덕이 편한이 분양하게 되었을 때 그 분양가로 인해서 낙수 효과를 볼 수는 있겠지만 현재 자력으로 이 입지가 상승하기에는 좀 제약이 있어 보인다 생각이 들고요. 우여곡절이 많았던 단지이기 때문에 아무쪼록 잘 지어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네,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의 대구 입주 예정단지 모두 살펴보았고요. 이렇게 많은 세대수가 공급된다라고 하더라도 막상 내가 살 곳, 모든 사람이 선호하는 곳, 이런 곳은 제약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사 년 경북의 입주 예정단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분기입니다. 일 분기에는 구미중흥 S클래스 에듀포레와 하나포레나 포항 중요한 단지가 되겠고요. 경산 아이파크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북의 경우에는 드론 영상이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구미 중흥 S클래스 에듀포레입니다. 천오백오십오 세대 대단지에 구미에서 신축으로 선호되는 입지인 산동에 위치한 곳이 되겠습니다. 조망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기대되면서도 동시에 하이테크밸리의 힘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되겠고요. 뭔가 이제 옥계랑 산동 그리고 나서 해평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정도가 딱 마지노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흥 S클래스로 입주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고요. 구미 역시도 신축을 굉장히 선호하는 동네이기 때문에 구미 안에서 서로서로 이전하는 수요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한화포레나 포항입니다. 이인지구에서 가장 중요한 단지가 한화포레나 포항이 아닐까 생각해보게 되고요. 포항역에 인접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이인지구의 개발이 잘 이루어지기를 기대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포레나라고 하는 브랜드도 포항 안에서는 충분히 좋은 브랜드로 인식되는 것 같고요. 상품성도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금액이 저렴한 것을 힘입어서 꾸준하게 소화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때 한화포레나 포항이 거래량 일 위에 등극할 정도로 전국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던 단지가 되겠는데요. 이제부터 문제는 과연 포항에 실거주하는 분들이 얼마나 이인지구로 들어올 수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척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야 향후 남아있는 포항역 상구트리니엔이나 아래쪽에 위치한 펜타시티로의 유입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포레나 포항의 소진 속도나 방향이 중요하다고 하겠고, 과연 포항 내부에서 포항 외부로 나오려고 하는 수요가 얼마나 있을지 함께 지켜보면 좋은 바로미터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경산 아이파크입니다. 신대지구와 암양지구, 달구벌대로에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점 때문에 입지적인 편의가 부각되고 있는데요. 암양지구의 발전 속도는 부동산 시장이 가라앉으면서 좀 느려지게 되긴 했지만 그래도 경산 아이파크를 찾으려고 하는 분들은 꾸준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경산 내에서 이 달구벌대로를 따라 움직이는 수요들은 꾸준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펜타힐즈나 정평, 좀 멀긴 하지만 그래도 신대와 암양까지는 거주의 축이 존재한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신대지구에 비하면 경산 아이파크가 금액이 좀 높긴 하지만 신축이라고 하는 점 덕분에 선호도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대단지니까 경산 아이파크만의 커뮤니티 역시도 어느 정도 형성될 수 있겠다 생각해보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 분기의 경북입니다. 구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가 중요한 단지가 되겠고요. 김천 푸르지오 더 퍼스트도 주목해볼 만한 곳이 되겠습니다. 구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의 경우에는 도량과 문성, 원호 이 삼 축의 신축 바로미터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원호지구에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도량과도 가까이에 있다라고 하는 점이 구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의 메리트가 아닌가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고요. 향후에 이제 확장단지 하이테크밸리가 발전되게 되면 이렇게 유입되는 수요들도 충분히 많기 때문에 본고까지는 가지 못하고 문성이나 원호 수준에서 어느 정도 갈무리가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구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가 가성비가 충분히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랑프레 데시앙의 분양가가 상당히 높았기 때문에 그것과 비교해본다면 금액대는 충분히 저렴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김천 푸르지오 더 퍼스트입니다. 김천 부곡동에 위치하게 되겠고요. 센트럴자이와 더불어서 푸르지오 더 퍼스트가 김천에서 신축의 선호도를 흡수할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자이와 푸르지오가 위치한 것만으로 이 입지에 선호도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김천이라고 하는 도시가 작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겠고, 김천 푸르지오 더 퍼스트의 경우에는 김천 아이씨가 인접해 있다라고 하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삼 분기의 경북입니다. 케이티엑스 포항역 삼 구 트리니엔이 주목해볼 만한 단지가 되겠고요. 앞서 한화포레나 포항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인지구에서 포항역 삼 구 트리니엔은 충분히 가성비를 갖추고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한화포레나라고 하는 브랜드가 아니면 포항역 삼 구 트리니엔이라고 하는 브랜드로 내려오게 되면서 금액대를 좀 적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가성비로는 좋은 점이 아닌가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구조나 상품성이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는 충분히 갖춘 단지라고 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이인지구가 개발됨에 따라서 포레나 포항과 삼 구 트리니엔의 선호도는 높아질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사 분기의 경북입니다. 경산 펜타힐즈 푸르지오 이 차 중요해 보이네요. 나머지는 펜타시티의 공급이나 구미 푸르지오 엘리포레시티 대거 공급이 위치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경산 하면 중산동이고 펜타힐즈고 그렇습니다. 그 안에서 펜타힐즈 푸르지오 이 차는 중산자이 앞쪽에 위치하게 되는 단지가 되겠고요. 규모는 좀 작긴 하지만 분양가가 착했기 때문에 청약 결과는 굉장히 잘 나왔던 단지가 되겠습니다. 달구벌대로에 인접해 있을수록 펜타힐즈에선 선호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요. 펜타힐즈 푸르지오 이 차가 위치해 있는 곳 정도는 충분히 달구벌대로 인접해 있다라고 판단하는 분위기인 것 같고, 물론 막상 걸어가려고 하면 좀 멀긴 합니다. 그래서 도보로는 불가능하고 버스를 타야 하는 상황이긴 하지만 일단 금액대 자체가 좀 저렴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펜타힐즈 푸르지오 이 차의 선호도는 신축이라고 하는 이름과 더불어서 꾸준하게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중산자이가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지나고 나서 입주가 잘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 년 정도 지나서 펜타힐즈 푸르지오 이 차가 입주하게 될 때에는 펜타힐즈의 분위기가 개선될 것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펜타힐즈가 경산 안에서 가장 선호되는 입지임과 동시에 신매나 사월에 구축 수요들도 흡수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시 경계를 넘어서 선호가 될 수 있는 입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의 경북 입주 예정단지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경북에서는 지역별로 편차가 좀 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신축을 선호하는 현상은 조금 더 두드러지니까 경북에서 이천이십사 년 내 집 마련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왕이면 신축 단지를 먼저 보시고 브랜드도 중요하게 따지고 있으니까 브랜드 선호 역시도 함께 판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대구나 경북이나 입주 물량에 대한 부담은 상당히 있다라고 하겠고요. 이 물량이 해소되고 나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이 되었을 때 대구 경북의 부동산 시세 흐름은 어떻게 될 수 있을까 미리 생각해보는 것도 중요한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입주 예정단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을 계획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입주 예정단지, 이천이십사 년의 전망이 궁금하신 분들은 최종 화면에서 전망 영상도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경아는 여러분이 내 집 마련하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